시래기톡.
설날을 기념해서 명칭에 대한 이야기를 좀 오늘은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명칭. 어른들이 쓰시는 말이라고 생각하시지 말고 사실 주변에서 쉽게 들을 수 있는 말인데 왜 이 말을 이렇게 쓸까라고 생각하는 말들이 꽤 있거든요.
음, 음.
여러분들도 나중에 다 쓰게 됩니다.
그 어원이라든지 그 어의를 제대로 알 필요가 있겠다.
음.
외국의 뭐 발렌타인데이라든지 뭐 크리스마스라든지 그런 뭐 이게 할로윈데이 같은 거에 대한 어원이라든지 역사는 정확하게 알면서 우리의 민속에 관한 역사를 제대로 아는 분이 많지 않아서.
특히나 오늘이 설날이지 않습니까? 설날을 뭐라고 하냐면 정월 초하루라고 부릅니다. 정월 초하루. 일월 일일을 정월 초하루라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정월이라는 게 기본이 되는 달, 기준이 되는 달, 기준이 되는 달을 이제 정월이라고 그래요.
음, 기본이 되는. 음, 음,
지금 우리나라는 양력을 쓰기 때문에 일월이 정월인데 옛날 고대 중국에서는 십이월이 정월이었대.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질문이 나올 것 같아서 미리 얘기를 하는데 십이월을 섣달이라고 하는 이유가 설이 있는 달이라는 거야.
음, 네.
설이 있는 달.
음,
십이월 달에 설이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설달이 설달 설달 그러다가 섣달이 됐다는 설이 있고, 한 해가 가는 게 너무 서러워서 서러운 달에서 왔다고 하는 설도 있고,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일월, 이월, 삼월, 십이월까지 중에서 정월하고 동짓달하고 섣달만 우리가 특별히 사월, 오월 그러다가 정월, 동짓달, 섣달 그러잖아.
어, 음, 음. 그래서 섣달. 음,
이게 동짓달은 동지, 겨울이 이르렀다, 이를 지자.
네네네. 네.
동지가 있는 달이 동짓달이고, 섣달은 뭐 서러운 달, 설달이라는 그 의미에서 이제 왔다 이런 설이 있어서 그 정월은 기준이 되는, 기본이 되는 달을 정월이라고 한다.
음, 음, 음. 설이 있는 달 혹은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기회에 이제 달 얘기가 나와서 얘기인데, 그 정월달은 일월달인데 그 정월 초하루가 설날이고 보름, 보름 이제 대보름날이지. 그러니까 정월 초하루부터 정월 대보름까지는 놀아요.
네, 정월, 정월 보름. 음,
그 옛날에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휴일이 많지가 않았어. 그 명절이 뭐냐? 쉬는 날이야. 그 지금은 월, 화, 수, 목, 금, 토, 일이 있지만 옛날에는 그런 기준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게 없던 시절이기 때문에 명절 때 쉬는 거야.
그쵸.
그 이제 정월에는 정월 초하루와 정월 보름이 있어 대보름날이 있고, 그 이월 달에는 이월 초하룻날이 있는데, 이월 초하룻날. 우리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이월 초하룻날은 머슴날이라고 그래가지고 콩 볶아 먹는 날이, 콩을 볶아 먹어서 먹어.
음,
삼월 삼일 삼진날.
음,
삼진날은 제비가 오는 날이다. 사월 달에는 이제 사월 초파일.
초파일,
근데 오월 달로 오면 오월 오일 단오날, 유월 육일 유둔날.
단오, 네,
칠월이 되면 칠월 칠일은 칠석, 팔월은 추석.
칠석, 음, 추석, 어,
그렇지.
이제 구월은 그 중양절이라고 하죠. 중양.
네.
시월이 되면은 상서로운 달이다 그래서 상달. 그 다음에 십일월은 이제 동지, 동짓날.
동짓날, 동짓달.
그리고 십이월은 섣달.
네.
이렇게 해서 일 년 열두 달이 있고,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때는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쉬는 날이 없다 보니 이렇게 명절을 만들어서 이렇게 쉬고 함께 즐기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
음, 음,
우선은 이제 어르신들을 모시고 세배를 할 적에 제일 중요한 예절이 뭐냐, 절 받으세요 하고 하는데, 절 받으세요. 그건 예가 아니야.
음,
절을 받으세요 하고 명령하는 거잖아. 올리겠습니다. 올리겠습니다 해서, 아 그래, 아이 세배 안 해도 돼. 아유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절을 올리겠습니다 하는 것이 예다.
음,
대개 이제 젊은 사람들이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어, 절 받으십시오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예, 그거는 어, 예가 아니다.
음, 얘가 아니다.
젊은 사람이 나이 든 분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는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때는 그러지 않았어.
혹시,
우리 때는 어르신들께는 그냥 세배했지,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거는 음, 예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른이, 어른이 세배를 하는 사람에게 복 많이 받으시게 이렇게 하는 것은 좋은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라고 하는 건 좀 느낌이 좀 그렇잖아요.
아,
그, 그 개운하진 않잖아. 그런 거는 예에 어긋나요.
설 명절이 끝나고 정월 대보름 때까지만이라도 새로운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하겠다. 작심 삼 일도 너무 짧으니까 작심 십오, 십오 일 정도만.
착심. <laughs>
그, 그 예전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작심 삼 일을 삼 일에 한 번씩만 하면 평생을 그 마음가짐으로 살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작심 보름을 십오 일마다 한 번씩 하시면 한 달에 두 번씩만 마음 먹으면 되니까요. 저희도 여러분들께 좋은 이야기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보름에 한 번씩 회의를 하고 기획을 하고 그런 마음가짐으로 노력하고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경자년 올 한 해도 좋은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시라!
개봉박두.